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지난 이십 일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성악가 출신 오페라 투란도트의 총괄감독 박현준이 일 일 게스트로 출연해서 전라남도 고흥 맛집 세 곳을 찾았습니다. 박현준 총괄감독은 세종대 교수로 열정의 테너로 알려진 성악가인데요. 이공이사 연말 오페라 투란도트의 총괄감독으로 흥행 돌풍의 주역입니다. 맛방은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소개된 고흥 맛집 세 곳의 상호와 위치 등 이 집이 어떤 집인지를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식객과 박현준 감독이 찾은 첫 번째 고흥 맛집은 고흥군 도양읍 봉암리에서 생선밥상 한 상이 제대로 나오는 정다운 식당입니다. 이 집은 녹동항 앞에 위치한 자연산 모둠구이 맛집인데요. 녹동항은 고흥의 대표 항구로 소록도, 거문도, 백도, 제주도를 연결하는 해상교통의 중심지입니다. 사계절 내내 고흥의 제철 해산물이 집결하는 항구입니다. 주차는 공용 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되고요. 별도 브레이크 타임은 없습니다. 그리고 혼밥도 가능한 집입니다. 이 집 식당 앞 건조대에는 각종 생선들을 말리는 작업을 하는데요. 보통 두 시간 정도 말리면 꾸덕꾸덕해진다고 합니다. 그것을 구워서 손님상에 생선구이로 나간다고 하는데요. 물간 후 해풍에 건조하는 생선입니다. 쫀득한 식감의 비결은 살짝 말리기라고 합니다. 식당 안은 아침 식사가 가능한 곳이라 그런지 아침부터 만석입니다. 이 집 백반은 세 번 반한다고 합니다. 반건조 생선에 한 번 반하고 정성 가득 맛깔난 반찬에 두 번 반하고 푸짐한 구성에 세 번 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즐겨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만원 백반부터 생선 백반 만 삼천 원짜리가 있지만은 식객 일행은 제철 생선 네 마리가 나오는 일 인 만 칠천 원 하는 자연산 모듬 생선구이를 주문했습니다. 생선의 종류는 가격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먼저 열무김치, 백김치, 미역 줄기볶음, 파래 김무침 등 채소와 해초로 구성된 열두 가지 반찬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이어서 채소 반찬에 이어 해물 반찬이 추가로 나왔는데요. 갯장어 볶음, 간장게장, 키조개 관자전, 바지락 초무침, 피조개 무침, 감성 도매 등이 식탁을 꽉 채웁니다. 압도적인 고흥표 백반입니다. 상다리 부러질까 걱정되는 반찬 수가 스무 가지가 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 번째는 메인 메뉴가 등장하는데요. 자연산 생선구이와 바지락탕이 나옵니다. 반찬은 계절에 따라 제철 반찬이 나오기 때문에 달라진다고 합니다.
생선구이는 서대, 병어, 감성돔, 농어가 노릇하게 먹음직스럽게 구워져 나왔습니다. 먹을수록 놀라운 맛구성인데요. 고흥에서만 만날 수 있는 백반 한상입니다. 식객은 제일 오래가는 추억은 음식에 대한 추억이라고 말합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고흥 땅, 내 그리운 백반 한상입니다. 고흥에 가면 녹동항에 있는 정다운 식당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식객과 박현준 총괄감독이 찾은 두 번째 고흥 맛집은 고흥군 도화면 당호리에서 동지 팥죽과 해물 칼국수로 유명한 도화의 팥이랑 밀이랑 식당입니다. 한마디로 지친 영혼을 달래고 싶은 이들을 위한 한 그릇을 내놓는 음식점입니다. 팥죽에는 찰밥과 콩나물 무침과 남도 특유의 진한 젓갈향이 배어있는 배추김치와 깍두기가 기본찬으로 나왔습니다. 새알심이 들어간 전라도식 팥죽인데요. 이곳에서는 동지죽이라 부릅니다. 팥죽은 지역마다 특징이 있는데요. 경상도식 팥죽은 새알심과 찹쌀, 맵쌀이 함께 들어가 다양한 식감을 즐길 수 있는데요. 이와 반해서 전라도식 팥죽은 찹쌀이나 쌀이 들어가지 않고 새알심만 넣어서 만들어서 동지죽이라고 부릅니다. 충청도식은 새알심과 함께 맵쌀이 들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이 집의 새알심은 일일이 수제로 사랑과 정성으로 만듭니다. 새알심은 맵쌀과 찹쌀을 섞어서 반죽을 해야 새알심이 퍼지지 않고 쫄깃하다고 합니다. 팥죽에 들어간 팥은 동네 주민들이 농사지은 로컬푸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깨끗하게 씻은 팥은 압력솥에 삶는데요. 압력솥에 삶아야 팥이 잘 으깨져서 곱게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고흥 팥으로 매일 아침 끓이는 팥죽입니다. 여기에 설탕을 추가하면 또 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워낙 당뇨에 대해서 민감해서 단맛을 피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곳 팥죽에 설탕을 살짝 한번 추가해보면은 단팥죽이 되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집의 인기 메뉴 해물 칼국수는 식객 입맛에 안성맞춤으로 나왔는데요. 일반 칼국수와는 조금 다른 맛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호박과 당근과 가리비 같은 단순 재료로 만들었지만 고흥 본연의 맛이 담긴 해물 칼국수입니다. 찬란한 태양보다 더 찬란한 고흥의 맛입니다. 식객과 박현준 감독이 찾은 세 번째 고흥 맛집은 고흥군 고흥읍 서문리에서 장어탕으로 유명한 이십사 년 전통의 정가식당입니다. 원기 충전과 심신 회복을 위해 현지인들이 꼭 찾는 인기 식당이라고 하는데요. 이 집은 예약제로 운영이 됩니다. 이 인 이상 예약이 가능합니다.
무청김치, 가지무침, 돌미역무침, 갓김치 등이 장어탕이 나오기 전에 기본찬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밑반찬은 직접 농사짓고 채취한 식재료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장어탕에는 붕장어가 들어가는데 전국적으로 크고 질 좋은 것만 수급한다고 합니다. 살점이 많은 붕장어를 약불에 오래 끓여서 살점이 야들야들합니다. 육수는 붕장어 뼈를 넣어서 깊은 맛이 납니다. 장어탕은 보통 갈아서 나오는데요. 이 집은 장어살을 갈지 않고 칼집을 내서 육수와 함께 나옵니다. 큼직한 크기에 야들야들한 살이 숟가락질을 멈출 수가 없다고 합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 붕장어라고 합니다. 붕장어 내장도 쫄깃하고 고소합니다. 그래서 단골들이 가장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장어탕에는 붕장어의 비린내를 잡기 위해 생강가루와 그리고 비법 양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붕장어의 야들야들한 식감을 위해 약불에 삼십 분 이상 푹 고아야 합니다. 이십사 년 내공이 담긴 장어탕입니다. 전라남도 고흥맛집 세 곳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